미나코인 홀더분들, 지금부터 어떻게 대응하느냐에 따라 여러분들 계좌가 빨간불이 될지 파란불이 될지 중요한 변곡점 위치에 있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코인길잡이 박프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암호화폐 시장이 전체적으로 박살이 나고 있죠. 비트코인은 1억 5천이 깨지면서 중요한 지지선인 100K를 테스트 중이고, 이더리움, 리플, 솔라나도 전부 다 급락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 와중에 우리 미나코인은 세력들이 이 작정을 하고 새로운 판을 짜고 있는 중인데요. 그래서 오늘 영상은 미나코인에 들어와 있는 세력들은 과연 무슨 의도를 가지고 있는지 이 시나리오 말씀드리면서 on-chain 데이터와 기술적 분석을 통한 정확한 매수 매도 기준점 잡아드리겠습니다. 우리 미나코인 홀더분들에게 분명 도움이 되실 테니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 부탁드리고요. 마지막엔 다가올 불장, 떡상할 수밖에 없는 이 히든 코인까지 오픈해드릴 테니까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자, 우선 차트 보시면 아마 깜짝 놀라셨을 겁니다. 1년 내내 아예 죽어있던 거래량이었는데 누가 봐도 의심스러운 대량의 거래량이 터졌고 저점 대비 약 50%가 넘는 상승이 나와주며 롤러코스터 같은 급등과 급락을 보여주었습니다. 지금 미나코인에 들어와 있는 세력들은 조급하지 않습니다. 왜냐? 이 코인은 덩치가 크지 않은데 잠재력은 비대합니다. 그래서 세력들은 대놓고 올리지 않습니다. 천천히 그리고 교묘하게 바닥에서 물량을 빨아들이는 스타일입니다. 자, 최근 흐름 보셨죠? 볼륨은 거의 없는데 가격이 안 무너지고 있습니다. 이건 무슨 의미다? 던지는 사람은 없고 세력은 조용히 받아먹는다. 시장의 관심이 줄어든 이 타이밍, 세력들 입장에서는 최고의 공급절단 구간입니다. 지금 분위기는 한마디로 폭풍전 고요입니다. 그래서 이번 급등은 단순한 변동성이 아닙니다. 자, 세력이 개미를 털고 새롭게 매집을 시작하는 전형적인 이 리셋 패턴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 하락 추세에서 완전히 벗어난 상승 추세, 거래량이 폭발하며 볼밴 상단을 강하게 돌파해 주었고 그 이후 중심선을 재확인하는 움직임. 자, 이건 세력이 의도적으로 가격을 눌러주는 이 테스트 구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진짜 시세를 만들기 전에 시장의 반응을 보는 단계인 거고, 이동평균선도 보시면 단기 이평선이 중기 이평선 위로 강하게 돌파하며 이 확실한 이 골든 크로스 구간을 만들어냈습니다. 이 말은 즉 명확한 추세 전환의 시그널이고 초기 발동 패턴입니다. 자, 그리고 가장 핵심은 이 거래량입니다. 급등 구간에 터졌던 거래량이 급락 이후에도 완전히 줄어들지 않고 있죠. 이건 세력이 빠진 게 아니라 아직 물량을 그대로 가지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보통 이 구간에서 거래량이 완전히 죽으면 시세는 꺾이면서 끝나는 거지만 지금은 반대로 아직 불씨가 꺼지지 않고 유지하고 있습니다. 즉 다시 한번 펌핑시킬 준비가 끝났다는 뜻입니다. 자, 그리고 RSI도 보시면 바닥 과매도 구간에 붙어 있었지만 현재 중단 52 부근까지 반등해 주었죠. 이건 아직 과열이 아니라 힘 조절 구간이고 이 과매수권 구간까지 아직 상승 여력이 많이 남아있다는 겁니다. 자, 지금 쌓여있는 매물대도 굉장히 중요한데, 자, 보시면 이 190원 라인이 핵심 지지선이자 세력들의 매집 기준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 바로 위 215원대는 단기 저항 매물층이 있지만 이 구간은 이미 세력이 앞전에 한번 물량을 소화한 부분이라 다시 재돌파할 때 저항선이 거의 없어서 이 240원 부분까지는 쉽게 올라갈 수 있습니다. 자, 정리하자면 미나코인은 세력이 한 번 더 눌러놓고 다시 시동을 거는 중입니다. 급등과 급락 이후에 거래량이 줄지 않고 가격을 지키는 모습, 이건 전형적인 리셋 후 2차 폭등 패턴입니다. 그래서 시나리오를 말씀드리면, 자, 첫 번째, 이 190원 지지선 테스트 확인 후 215원을 돌파하게 될 시 다음 목표가는 240원에서 250원까지는 무난하게 바라볼 수 있습니다. 여기 한 번 더 수급부터 펌핑이 나오게 된다면 이 320원까지 충분히 retest 가능합니다. 자, 두 번째, 자, 만약 이 190원 지지선이 무너지게 된다면 이 170원까지는 눌림이 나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건 그냥 일시적인 개미털기일 뿐 더 큰 폭등을 할 수 있는 발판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구간은 뭐다? 이 손절은 짧게 가져가고 수익은 길게 가져갈 수 있는 좋은 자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처럼 이렇게 변동성 심한 시장에서는 호재나 뉴스 남들보다 한 발 더 빠르게 체크하면서 세력들의 움직임을 파악하고 실시간 대응이 무엇보다 중요하겠죠. 자, 그리고 이 매수 매도 이 타이밍을 잘 잡아야 이 돈을 벌어야 의미가 있지 않겠습니까? 자, 그래서 제가 특별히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께 지금 이 폭풍전야에서 여러분들의 계좌를 지키고 인생을 바꿀 유일한 비상탈출구이자 인생 역전 티켓 뿌리겠습니다. 미나코인에 들어와 있는 세력들의 구체적인 펌핑 시나리오가 궁금하신 분들 돈 드는 거 아니니까 망설이지 마세요. 자, 지금 띄워드린 제 번호 010-6308-6483으로 미나라고 적어서 문자만 남겨주시면 미나코인 대응 전략과 세력들의 매집 구간, on-chain 데이터를 활용한 세력들의 자금 이동, 그리고 기술적 분석을 통한 세력들의 시나리오에 맞는 매수 매도 타점, 이 타이밍 잡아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미나에 들어와 있는 세력들은 이미 신호탄을 한번 쏘아주고 움직이고 있습니다. 즉, 공포, 조정, 매집, 이게 끝나면 남은 건 단 하나, 바로 폭발입니다. 그 시점이 점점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지금 영상 보고 계신 분들 중에 나는 지금 물려 있어서 혼자서는 대응이 어렵고 탈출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확실하게 수익권으로 탈출할 수 있도록 디테일한 이 대응 전략 보내드리겠습니다. 지금 미나코인은 정말 중요한 변곡점 위치에 있습니다. 세력이 매집해 들어온 시그널 확인했고 상승 신호탄도 쏘아 주었습니다. 지금부터 어떻게 대응하느냐가 정말 중요하니까 혼자서 힘들게 매매하지 마시고 제가 잡아드리는 세력들의 움직임과 시나리오 그리고 기술적 분석을 통한 매수 매도 타점 받으셔서 여러분들은 최대한 수익만 챙겨서 빠져나오시기만 하면 됩니다.
제가 그렇게 할 수 있게 도와드릴 테니까 정말로 수익이 간절하다 하시는 분들은 010-6308-6483으로 지금 바로 미나라고 문자 남겨주세요. 100% 무료니까 부담 없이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될 것 같고, 실시간 브리핑 정리한 거 받아보시고 궁금한 점 있으시면 전부 다 물어보세요. 제가 아는 한 최대한 성심성의껏 빠르게 답변 드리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분들을 위해 영상 앞에서 말씀드린 이번 불장 떡상할 수밖에 없는 히든 코인 지금 바로 오픈해드리겠습니다. 자, 17년, 21년, 25년, 4년마다 돌아오는 불장 사이클, 밈코인 하나쯤은 들고 있어야겠죠? 이번에 못 잡으시면 또 4년을 기다리셔야 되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정보 꼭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코인 하시는 분들이라면 다들 알고 계시죠? 트럼프 일가가 운영 중인 월드리버티 파이낸셜에서 이더리움이나 체인링크, 트론 등 10개의 코인들을 담고 있는데요. 그런데 최근에 11번째 코인으로 밈코인이 추가됐다는 정황이 포착이 됐습니다. 무려 비중이 30% 이상 담겨져 있다고 하는데, 이 트럼프는 이미 이 밈코인으로 어마어마한 수익을 여러 차례 가져간 적이 있죠. 요즘 crypto 시장의 흐름은 이 트럼프 말 한마디에 요동칩니다. 우린 지금 트럼프 시대에 살고 있기 때문에 이 시장 대세를 잘 따라가셔야겠죠. 자, 그런데 그런 트럼프 포트폴리오 안에 이 밈코인이 담겨져 있다. 우리가 안 따라갈 이유가 없겠죠. 현재는 해외 거래소에서만 거래가 되고 있고, 업비트나 빗썸만 이용하시는 분들은 이런 기회 놓치기 쉬우실 겁니다. 그렇다고 이거 그냥 버리실 건가요? 지금 트럼프도 담고 있는 이 밈코인 속는 셈 치고 그냥 단돈 10,000원이나 10만원만이라도 한번 투자해보세요. 여러분들도 인생 역전의 주인공이 될 수가 있습니다. 허나 많은 분들이 어떤 밈코인 매수해야 되는지 정확히 모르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다만 잘만 선점하신다면 적은 시드 가지고도 막대한 수익을 낼 수가 있죠. 페페코인이나 시바이누 모두 다 밈코인이었는데요. 4만원 투자해서 700억이 됐다. 400만원 투자해서 1조를 벌었다. 이게 꿈이 아니라 현실 세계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중입니다. 요즘 로또들 자주 사시나요? 1등 당첨돼도 한 10억 언저리 되죠? 저 같으면 로또 살 돈으로 차라리 이런 밈코인 하나 사놓을 겁니다. 로또 사서 1등 당첨될 확률보다 제대로 된 밈코인 하나 골라서 인생 역전하는 게 훨씬 빠른 시대가 왔습니다. 자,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이 밈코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트럼프 일가가 담고 있고 미국 정부에서까지 지원을 하면서 재단, 세력, 고래들까지 다 같이 매집에 나서고 있어 역대급 상승이 터지게 되면 최소 못해도 3000%에서 5000% 정도 수익은 충분히 가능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번에 다가올 하반기 불장 사이클에서 저와 같이 인생 역전 한번 해보실 분 010-6308-6483으로 밈이라고 적어서 문자만 남겨주시면 제가 이 정보 오늘 100% 무료로 오픈해드리겠습니다. 이거 절대 아무 데서나 들을 수 없는 정보니까 정말로 수익이 간절하다 하시는 분들은 부담 없이 편하게 정보만이라도 꼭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혼자 고민하며 존버하는 시간 낭비 그만하시고 이번 불장에서 우리도 큰 돈 한번 벌어봅시다. 이제 이 기회는 왔고 이 기회를 잡는 사람만이 성공을 할 수가 있습니다. 010-6308-6483으로 밈이라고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고 항상 이 성공적인 투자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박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